여러분, 주변에 장사하는 분 많으시죠? 미수금 못 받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? 혼쭐?
응? 아, 지급명령.
지급명령? 어디서?
머니백에서.
머니백에서? 머니백 사장님 어디 계시죠?
여기요?
여기 있죠?
<laughs>
머니백에서 자영업자들을 울리는 미수금 처리해드립니다. 박의준 변호사 대표 사장님께서 돈쭐 내주신다니까요. 한번 머니백 이용 안 할 수 없겠죠? 일단은 지급명령으로 혼자 지급명령 할 수 있어요.
네.
근데 복잡할 수 있어요. 근데 간단히 돈 얼마?
15만 원.
15만 원? 5만 원이면 신청서 작성.
신청서 작성. 네.
15만 원이면 대행까지.
전체.
변호사가 대리하는 거고요. 그냥 돈 주기 싫어서 시간 끌려고 이의 신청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머니백 민사소송을 이용을 하세요. 이기게 되면 민사소송 그 변호사 비용도 어느 정도 법에 정해진 것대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민사소송은 뭐 6개월에서 1년, 12개월 정도 걸리는데 가압류는 2주면 가압류가 되거든요.
아, 빡센데.
예, 그러니까 가압류 해놓고 돈을 굉장히 빨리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
음.
500만 원, 1000만 원 빌려간 애들은 절대로 소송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. 그 귀차니즘 우리가 깬다. 신청해주세요. 띠링띠링.
<laughs> 떼인 돈이 있을 때 가장 확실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.